백구사가 점잖은 것은 제일 점잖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그 백구사가 시조풍이거든요. 이 시조도 또 무척 좋은 거예요. 무한히 좋은 거예요. 점잖하고. 음? 예를 들어서 수야응산 이렇게 나와 수양사를 하다가 정설이 벽기 아 이렇게 쭉쭉 바는 거 얼마나 품위가 있고 점잖합니까? 예. 이러듯이 백구사도 시조풍이에요. 그래서 어, 그래도 골루라 하면은 십이 가사 중에서는 나는 백구사를 고르고 백구사를 제일 좋게 압니다.
백구사는 백구야 펄펄 나지 마라로 시작하지만 앞에 백구야 펄펄을 생략하고 나지 마라부터 노래를 하고 있는 곡인데, 그야말로 어, 이제 조선조 때 임금의 부름을 받고 열심히 이제 충성을 할 때는 그렇지만 또 갑자기 이제 팽을 당해서 뭐 기양살이를 하거나 유배를 당하면 그야말로 이제 은일사적인 정신, 즉 이제 초에 묻혀서 자기만의 학문적인 업적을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곡이 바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서 그 한때는 속칭 뭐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잘 나가던 이제 선비였는데, 예, 어느 날 이제 유배를 당해서 자기 신세한탄도 좀 담겨 있고, 그런 신세한탄을 백구를 비롯한 여러 가지 자연 환경, 자기가 보는 그런 자연과 맞물려서 자연을 자기에게 빗대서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겉으로는 굉장히 자연을 읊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자신의 그 한탄이 좀 담겨 있는 그런 지금은 이제 퇴각한 하나의 일개 선비로서의 자기 신세 자탄이 섞여 있는 그러한 어, 곡인데, 하여튼 현재 십이 가사 중에 가장 많이 불린다고 그럴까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초보자에게도 제일 먼저 가르칠 때 이 백구사를 먼저 가르칠 정도로 전체적으로 곡태가 평탄하면서 어, 우리 가사의 전반적인 에, 대표적인 여러 가지 창법도 담고 있고 해서 어, 제일 처음에 가르치는 곡입니다.